아, 여기가 카사블랑카에서 최고 큰 역 카사바이아제라는 역입니다. 아, 지금 저렇게.
هاي تنجي عندك.
아, 안다.
حتى شي train.
원래 아지.
تنجي عندك، آه.
와. 아. 지금 여기 또 짐을 갖다 놨고, 어, 나중에 차 오면 아직 한 십오 분 남아가 차 오면 커피 한 잔 마시고 온대요. 이렇게 기차가 여기 옛날에는 한 다섯 시간 반 걸린 게 지금은 두 시간 십 분밖에 안 걸리네요. 옛날에는 한국 한번 올라오면은 카사블랑카에 와서 하룻밤 자고 돈이 참 많이 들었는데, 어, 너무 좋아졌네요. 이 새, 여기 생긴 지가 오 년밖에 안 되고 지금 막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아, 한국에 가는 마음이 막 설레네요. 어, 내가 태어나고 자란, 아, 눈물이 날라고 그러네요. 아, 이 기차는 완전히 저 시골로 가는 완행열차입니다. 저쪽에 그는 완전히 고속전철이고 여기는 완행이고 이렇게 지금 모로코도 잘 한 오 년 전부터 이렇게 고속, 어, 고속전철은 한, 한 삼 년 됐고요. 이렇게 이 왕이 국민들을 위해서 많이 발전을 시키고 있고 커피숍도 있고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저는 여기 오래 살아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